자, 어부디펜스 1.2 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이 맵에 대한 경력은 별로 없는데 일단은 제가 해본 적이 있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가봅시다. 자, 사람을 낚는 디펜스라네요. 자, 일단 처음에 vulture를 먼저 뽑아줍니다. 네, vulture를 뽑아줘요. 일단은 이게 공격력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vulture는 15, 탱크는 30, 그 골리앗은 2인데, 근데 일단 골리앗 같은 경우에 업그레이드를 줘야지 이만큼의 공격력이 나오는 거예요. 공중 공격력이. 업그레이드를 안 주면 그냥 필요 없는 겁니다. 자, 일단은 처음에 나오는 SCV는 이렇게 vulture를 뽑아주면은 다 이렇게 잡아버릴 수 있죠. 간단하게. 좋습니다. 이거 이 탱크 같은 경우에는 시민 2개, 아니 그니까 그 뽑는 거 저글링 2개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저거 탱크를 뽑으려면 모아줘야 돼요. 자, 어쨌든 이제 스테이지 2가 이거거든요. Zealot. 그렇기 때문에 vulture를 한 번 더 뽑아줍니다. Vulture 한 번 더 뽑아줘요. 좋습니다. 자, 일단 이거 다음 나오는 스테이지를 잘 확인해주면 좋겠죠? 네. 일단은 뭐 파이업의 이 세 번째 스테이지까지 이 소형 유닛이 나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렇게 vulture 두 개로. 근데 이렇게 놓쳐도 괜찮거든요? 네, 놓쳐도 괜찮아요. 어차피 이게 지금 플레이어들 체력이 위험하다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스테이지마다 체력이 복구돼가지고 괜찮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는 이 저글링을 모아줘가지고 탱크를 뽑아주면 돼요, 이제는. 왜냐하면 이제 이게 나오기 때문이죠. 이거 스테이지 4 앞으로. 지금은 일단 스테이지 3이 나오는데 이제 그 다음에 이게 나오기 때문에 이게 대형 유닛이거든요. 다크 아칸이. 저걸 잡기 위해서는 탱크를 뽑아줘야 됩니다. 일단은 이 vulture 두 개로 잘 막을 수 있거든요. 괜찮거든요. 어차피 체력이 복구되니까 괜찮습니다. 자, 이제 더 어렵게 가자네요. 이제는 탱크를 뽑아줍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일단 6명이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 다 나갔네요. 지금 파랑도 지금 vulture 뽑아가지고 망했거든요. 예. 일단은 어차피 라이프가 다 회복이 되기 때문에 그냥 두 개만 잡아주면 됩니다. 다크아칸 두 개만. 이러면 이제 끝났어요. 이제 다 놓쳐도 됩니다. 어차피 라이프 다 회복되기 때문에. 이러면 저 혼자 남았네요. 지금 풀방으로서 시작을 했는데 다 낚였네요, 사람들. 자, 적을 미리 확인하고 저글링을 이렇게 모아둬가지고 탱크를 뽑았죠. 자, 이제 새로운 유닛을 뽑을 수 있게 되는데 이번에 일단 히드라를 뽑을게요. 히드라를 뽑아야 되는 이유가 이제 이 dropship이 나오기 때문이죠. 고스트 뽑으면은 진동형이어가지고 데미지 별로 못 줍니다. 자, 하나만 잡으면 이제 이깁니다. 오케이, 이제 끝났어요. 예, 다 놓쳐도 됩니다. 어차피 라이프는 계속 회복되거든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일단은 지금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뭐 미네랄 준다고 하죠. 이제 이게 나오거든요. Overlord. 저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 이거 히드라로는 못 잡습니다, 저거. 그래가지고 여기로 가가지고 골리앗을 뽑아줘야 돼요. 그리고 골리앗 뽑은 다음에 이 업그레이드를 이렇게 골리앗한테 해주면 됩니다. 골리앗이 일단은 기본 공격력은 2인데 업그레이드 하면 이렇게 공격력이 엄청 올라가죠. 그래서 이렇게 메카닉 업그레이드 해주면 좋아요. 그러면은 버틸 수가 있습니다. 다른 거를 뽑으면 이제 죽게 돼 있습니다. 이 맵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한 가지를 뽑아가지고 클리어를 하도록 이렇게 구조를 해놨기 때문에 딱 그 스테이지에 맞는 유닛을 뽑아야지 버틸 수 있는 구조여가지고 무조건 이렇게 뽑아야 됩니다. 정해진 루트대로. 네, 다 잡았죠? 좋습니다. 자, 이번엔 또 새로운 유닛을 뽑을 수 있다고 이렇게 나오죠? 이번에는 지금 이제 뭐가 나오냐면 Overlord 다음에 이게 메딕이 나오거든요. 메딕이 나오면은 골리앗이 필요 없잖아요. 아칸을 뽑을게요. 메딕한테 일단은 고스트가 좋을 것 같기도 한데 고스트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이 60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칸으로 잡는 게 맞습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네. 그리고 미네랄 1 있는 거 일단은 골리앗한테 공 2업을 줄게요.
자, 아칸으로 일단 메딕을 하나만 더 잡으면 됐습니다. 이제 다 놓쳐도 돼요. 라이프 4개만 깎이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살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다 놓쳐도 괜찮습니다. 네, 소형에게는 아칸이 답이죠, 이러죠. 아이가. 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골리앗을 뽑아줘야 돼요. 골리앗을 뽑아야지 됩니다. 그리고 골리앗을 뽑은 다음에 또 여기서 한번 업글을 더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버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게 나오거든요. 이거 스카웃. 스카웃이 일단은 방어력이 500이어가지고 이렇게 공업을 3업을 줘야지 간신히 잡습니다. 네. 방어력이 엄청 높죠? 스카웃이. 그래가지고 골리앗으로 무조건 이렇게 골리앗 이 메카닉에다가 공 3업이나 줘야 돼요. 네, 엄청 많이 줬죠, 업그레이드를. 네, 골리앗 2개로 업그레이드를 3번이나 해서 겨우 막았죠? 예. 참 이게 그렇죠. 딱 이렇게 정해진 루트대로만 이렇게 뽑아야 됩니다. 확실히. 자, 그리고 미네랄 1을 받았고 이거 두 개 중에서 하나 뽑을 수 있는데 배틀크루저랑 캐리어 중에서 하나 뽑을 수 있는데 이거는 캐리어 뽑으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게 나오거든요. 이거 스테이지 9. 이게 일단 방어력이 250 플러스 250이잖아요. 이게 이렇기 때문에 타수로 저걸 잡는 겁니다. 타수로 잡는 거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캐리어, 이 타수가 많은 캐리어를 뽑아주는 게 정답입니다. 이번에는. 방어력이 높아가지고 이렇게 타수로 잡는 이 유닛, 이 캐리어를 뽑는 게 정답이에요. 이번에는. 네, 좋습니다. 이제는 더 놓쳐도 되죠? 자, 답이 없을 때는 캐리어래요. 네. 일단은 지금 미네랄이 1이 있는데 이거는 좀 모아둘게요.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인데 여기서 이걸 뽑아야 됩니다. 셔틀. 셔틀을 두 번 뽑아야 돼요. 그리고 이게 체력 최대값 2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3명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셔틀을 뽑아가지고 이거 저글링을 늘려준 거예요. 자, 이렇게 저글링들을 이렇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이제 체력 최대값이 2가 플러스 되면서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렇게 해줘야 되는 이유가 지금 나오는 유닛이 이거거든요. 파이널 우르사돈? 이거는 절대 못 잡습니다. 뭐를 뽑든지 간에 절대 못 잡는 구조기 때문에 무조건 이게 정답이에요. 이렇게 최대값 2개 늘려주는 게. 이러면은 이걸 다 놓쳐도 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는 게 정답입니다. 네, 다 놓쳐도 상관없어요. 네, 여기 아이가 말하죠. 자, 예, 와, 체력 최대치를 구입하지 않았으면은 죽는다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네. 일단 이렇게 되면은 이 어부 디펜스는 이렇게 끝이 나게 됩니다. 네. 네, 이렇게 승리를 했죠. 네, 여러분들도 뭐 이 맵 같은 경우에 그냥 이렇게 플레이 하시면은 이렇게 승리 화면을 보실 수 있는 이 디펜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